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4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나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또 백성을 데리고 다 출애굽하라고 말하니까 모세가 굉장히 자신 없어합니다. 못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자꾸 핑계를 이제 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들이 나를 믿지 않을 겁니다. 내 말을 듣지 않을 겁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오늘 1절부터 계속 보시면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꾸 나예요, 나. 내가 뭘 하려고 하니까 못한다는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져라. 그래서 땅에 그냥 던졌더니 뱀이 됩니다. 그 모세가 그 뱀을 피하게 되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세요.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아라. 그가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모세가 믿음이 없고 못한다고 하니까 이적을 보여주신 거죠. 지팡이를 통해서 뱀으로 변하고 또 뱀이 지팡이로 변하게 하십니다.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하나님은 너무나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기적을 베푸시면서 모세를 오히려 격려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어라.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까 그 손에 나병이 생긴 겁니다. 지팡이가 뱀으로 변해도 모세가 좀 이렇게 믿음이 확 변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한 번 기적을 베푸시죠. 손을 넣었다 빼니까 품에 이 나병이 생기게 된 겁니다. 이르시되 네 손을 또 다시 품에 넣어라 하니까 이번에는 본래의 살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않으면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징의 표징은 믿어라. 그러면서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그러면서 계속해서 모세와 함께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9절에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어라.
내가 떠온 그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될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합니다. 이 정도 됐으면 사실 나일강의 기적까지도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정도 됐으면 지팡이도 뱀으로 변하고 손도 나병이 생겼다가 또 회복이 되고 이 정도 됐으면 주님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해야 되는데 10절에 또 모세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말을 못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 말이 뻣뻣합니다. 라고 또 얘기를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야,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을 자나 맹인이 되게 하셨느냐? 나 아니냐 나. 네가 하는 게 아니다. 12절 이제 너는 그냥 가라. 더 이상 말하지 말고 너는 가면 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쳐 줄 것이다. 여러분, 주님이 모세의 믿음 때문에 모세가 출애굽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믿음이 모세를 설득시켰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모세는 정말 귀한 이 출애굽을 하는 역사에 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그 믿음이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모세가 또 말해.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 저는 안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화를 내세요. 모세를 향하여 노하시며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너도 알지 않느냐. 그가 너를 만나러 올 건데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거다. 내가 아론을 붙여줄게. 통역관을 붙여줄게. 너 걱정하지 마. 15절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줘라. 내가 너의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 너희들의 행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론에게도 모세에게도 함께 하셔서 할 말을 알려줄 테니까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하는 것 같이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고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하나님 이렇게 이 모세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모세를 붙들어 주시죠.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것을 이적만 행하면 된다. 그러면서 주님이 마지막까지 모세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십니다. 마지막은 너 지팡이 집어라. 그러면 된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하는 거 아니고요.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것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우리는 핑계를 대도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끝까지 지팡이 잡는 거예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주의 십자가만 붙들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십자가 붙들고 예수를 또 붙들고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모세는 끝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끝까지 그 모세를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 속에 힘들고 어렵고 나는 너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에 그 사랑이 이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